유선아 반가워. 선생님 혜진쌤이고, 자, 요 문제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선이가 알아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. 자, y는 ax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 그래프. 자, 여기서 요 a가 하는 역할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요 a가 하는 역할을 알아야 되는데, 자, 절대값 a가 클수록 어떻게 된다? 얘가 y축에 가깝다. 이거야. 절대값 a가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깝다. 예를 들어서 절대값 a 값이 1일 때와 절대값 a 값이 3분의 1일 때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봅시다. 그러면 이런 거야. 자, 일단 첫 번째로 a가 1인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쵸? 자, 여기가 1일 때 1 값을 가지는 거고요. 그지? 자, 만약에 a 값이 마이너스 1이면, a 값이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위로 볼록 형태로 이렇게 2차 함수가 되죠. 모양은 똑같아요. 모양은 똑같은데 이렇게 위쪽으로 볼록한 모양을 띠게 됩니다. 됐죠? 역시 마찬가지로 1일 때 여기에 마이너스 1 값을 갖겠지. 자, 그런데 a 값이, 절대값 a 값이 3분의 1이라는 자, 이 상황이 되면 어떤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냐면요. 자, 여기다가 y는, 자, 이거는 지금 y는 x의 제곱이 되거나 혹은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는 경우잖아. 이거는 y는 3분의 1 x의 제곱이 되거나 아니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제곱 이런 경우거든. 자, 이 경우에는 1을 집어넣으면 3분의 1 값이거든. 1을 집어넣으면 3분의 1 값이라는 거는 자, 한 여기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증가하는 폭이 조금 더 작은 거야. 그리고 얘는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여기쯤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자, 이렇게 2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넓게 완만하게 증가하는 형태의 모습을 띠겠죠. 됐습니까? 오케이. 자, 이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. 자, 얘는 y는 3분의 1 x의 제곱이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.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조금 더 가파르게 이 3분의 1 x제곱이 조금 더 밑에 있는 y는 마이너스 x제곱보다 y축보다는 x축에 다 달라붙어 있잖아. y는 마이너스 x제곱이 조금 더 y축에 가까이 달라붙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2차 함수 중에서 색칠한 부분, 이쪽 부분을 갖다가 지나는 그러한 부분, 그래프를 갖다가 골라라 라는 거잖아. 그럼 두 가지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. A가 양수인 경우에서 생각을 해보면요.
이 y는 3분의 1 x의 제곱보다 조금 더 작은 값을 가져야 되지. 맞아요? 그러면 a 값이 3분의 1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0보다는 큰 값을 가지는 그러한 값을 찾아내면 되는 거고, a가 0보다 작을 때에는 일단은 a가 0보다 작은 상황 중에서 이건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죠. 걔보다 절대값이 더 크게 되면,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2x제곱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렇게 조금 더 y축에 달라붙어 있는 이런 2차 함수를 갖다가 띄게 될 거예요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애처럼 절대값이 더 큰 애 말고 마이너스 1보다는 조금 더 큰 값, 마이너스 1보다 더 크게 되면 절대값이 작아지게 되지. 음수 범위 내에서는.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은 값. 자, 이런 범위를 가지는 a 값을 찾아내고 양수 부분에서는 3분의 1보다 작은 값을 찾아내게 되면 자, 요 색칠한 부분을 지나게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찾아보시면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이거는 음수잖아. 그런데 마이너스 1보다는 큰 값을 갖는 게 맞으니까 오케이, 맞습니다. 두 번째로, 자, 세 번째로 y는 3x제곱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, 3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y축에 달라붙어서 증가하는 형태를 띠겠죠. 틀렸습니다. 그리고 y는 2분의 3x제곱 얘 역시 마찬가지로 1보다 큰 값이에요. 3분의 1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형태를 띠게 될 겁니다. 틀렸고요. 자, y는 마이너스 2분의 3x의 제곱 같은 경우에는 얘는 절대값이 얼마입니까? 자, 마이너스 2분의 3의 절대값은 2분의 3이야. 1.5란 말이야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제곱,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애의 절대값인 1값보다 얘가 더 큰 값이니까 더 y축에 달라붙어 있는 가파른 형태로 증가하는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만들어질 겁니다. 그래서 얘도 틀렸네. 따라서 색칠한 부분을 지나는 그러한 그래프는 2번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